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네, 천천히. 네. 자, 유연제 씨가 지금 올라옴과 동시에 뒤에 포스터가 자연스럽게 펼쳐지고 있네요. 네, 좋습니다. 자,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더 이상 동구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동구 느낌 아니죠, 지금. 네, 그렇죠. 예, 좋습니다. 자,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이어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. 자, 다시 정면 바라봐 주시면서 사실 좀 어떤 뭐 포즈 준비하신 거 있으십니까? 유연제만의 어떤 캐릭터 갖고 있는 포즈. 뭐 빰빰 이런 것도 있지 않았습니까? 그쵸, 이런 거죠. 네. 저 그런 걸 바랬거든요. 네, 빰! 이거를 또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서 하시면 정말 좋아하시죠. 네, 빰! 약간 90년대 느낌이잖아요, 그렇죠? 네. 약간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네, 감사합니다. 무대 아래로 잠시 내려와 주시고요. 이어서 이세영 씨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